여보, 그 이렇게 오래간만에 펜션에 와서 벽난로 앞에 앉아 있어 보니까 아, 이제 우리도 저 그만 시골로 내려가서 귀농해야 될 것 같아.
응? 음,
뭐 귀촌이라도.
음. 근데 당신이 내려가서 농사를 지을 수 있을까요?
어. 농사는 좀 힘들지. 왜냐하면 이제 허리를 제대로 못 쓰니까.
음, 음,
그 대신 뭐 텃밭 같은 건 가꿀 수 있고 뭐 근처 산이나 이런 데 가서 뭐 이렇게 약초도 좀 캐고 뭐 산으로 둘러 다니면서 이런 거는 할 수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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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당신 예전에 산삼도 캤다는 말이 생각나네요.
응. 아, 그거 요새 왜 그 산양 산삼이라고 그래가지고 산삼 씨를 갖다 산에 뿌리고 때 되면 가서 그래 수확해 오는 거야.
음, 네. 어. 아, 그거 뽑아온 거였어요?
어, 자기가 심은 거 어딘지 아니까.
아, 그렇구나.
근데 그것도 비싸.
음.
어, 그것도 산삼은 산삼이니까.
그러면 우리 여보는 어디로 가고 싶어요?
글쎄 나는 뭐 원래 꿈은 강원도 쯤이 어떨까 싶은데 뭐 나는 그냥 이렇게 강줄기 홍천강 이렇게 따라서 그 주변에 그런 산, 강 끼고 있는 산 있잖아.
음. 강원도 어디가 좋을까? 어, 음,
그런 데 가고 싶어.
음.
자기는.
나도 그런데 저도 당신 따라서 강원도로 가고 싶어요.
응. 그래? 그러면은 그 한번 날 잡아서 어, 강원도 홍천군 부근에 쭉 이렇게 한번 이렇게 타고 올라가 보자고.
음, 음, 음,
그래서 적당한 마을 보이면 그냥 내려서 무작정.
음. 그런데 빈집도 많대요, 요즘에.
음. 아, 요새 빈집 천지인데 안 팔아요, 이 사람들이.
음. 왜? 왜?
혹시 도시 개발되고 시골 개발되면은 비싸게 받으려고.
음, 응. 그러니까.
그리고 언젠간 저, 그 도시에 있는 자식들이 내려와서 또 살까 하고 그래서 안 판대요.
응, 응. 그런 경우도 있는데 홀로 계시다가 떠나셨잖아요.
예. 그럼 폐가 된 집도 많지.
폐가 된 집도 많은데 자식들이 혹시나 해서 집을 그냥 남겨두고 개발될 때까지 기다린대요.
예. 어, 어, 응. 그래. 그래서 그게 문제야.
응. 우리 한번 그러면 당신하고 저하고 한번 내려가서 한번 이장님 댁을 한번 가서라도.
어, 어, 어. 그렇지. 군청에 들리고 면사무소 들려서 그래서 이장님 소개받아가지고 가면 돼.
그렇죠. 응, 응. 그러면 우리 이삿짐은 얼마나 될까요?
아, 이자쯤이야 뭐, 다,
한 톤 될까?
한 1톤?
1톤 정도.
아유, 더 되지.
안 돼? 더 돼?
최하 3.5톤은 돼야지.
우리 살림이 그렇게 많았나요?
아이, 버리고 가면 뭐 한 2톤 정도 오면 되겠지, 뭐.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결혼해서 다 나가니까 둘이 있자니 허전하고.
음, 그래.
음, 그러네.
뭐, 이제는 우리 어차피 흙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음, 음,
먼지가 되어 이 세상을 떠나는 건데, 우리가 먼지가, 우주에서 먼지가 시작돼가지고 이렇게 지구가 되고 다 된 거 아니야?
음, 음,
결국 먼지로 돌아가니까.
음. 그런데 나 연애할 때 생각이 나요.
무슨,
나이 차이가 저랑 많이 나잖아요. 저 호강시켜준다더니.
아이, 아이, 지금 와서 그런, 아, 그 얘기를 믿었어?
아, 근데 갑자기 왜 귀농해가지고 나 몸빼바지 입고 다녀야 되겠네요.
그걸? 편하잖아, 몸빼바지. 그 몸빼는 일본 말이야.
아, 고무신 신고 다녀야 되겠네요.
아, 고무신 좋지.
음, 그래요.
어? 그냥 쓱 그냥 물에다 씻으면 끝나잖아.
어쩔 수 없죠, 뭐.
그래, 가서 사실 그 자연 속으로 가면은 뭐 옷이 뭐 필요해.
음, 네. 음.
그냥 가만히 두르고 다녀도 되고.
가만히?
그럼,
여보, 그러면 찜질방도 만들어줄 거예요?
아, 그건 황토방 지으면 되지. 조그맣게 움막으로.
아, 나 황토방 찜질 가는 거 되게 좋아해요.
아, 이렇게 별채로 조그맣게 이렇게 해서 하나 지어놓으면 돼. 그거 뭐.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한번 가요.
그래, 그냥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매 주말마다 이렇게 강줄기 홍천강 따라서 쭉 상류로 올라가 보자고.
음, 네.
그래, 가다가 마을이 나타나면 거기 들어가서 또 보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여행 삼아.
아, 네. 여보, 아, 뜨거워요.
응. 어, 그 내 말만 들어도 뜨겁지?
아, 막 몸이 뜨겁, 뜨거워.
아, 나도 뜨겁다.